안녕하세요. 모닝 에스엔피입니다. 오늘도 C무브로 운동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준비물은 웨이브 베개와 블럭입니다. 블럭이 없으신 분은 수건을 접어서 사용하세요. 귀 끝에서 반대쪽 귀 끝까지 천천히 머리의 무게로 눌러주세요. 좌우로 고개를 움직이면서 시선은 계속 천장을 바라봐 주세요. 시선이 같이 따라가면 어지러우실 수 있습니다. 특히 운동을 아침에 눈 뜨자마자 하시는 분은 꼭 밤 동안 굳어져 있던 목 근육을 충분히 풀고 운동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이제 웨이브 베개를 반대로 뒤집어 주세요. 웨이브 베개 아래쪽이 머리카락 끝나는 부분에 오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사진 참고해 주세요. 혹시나 찌릿찌릿한 느낌이 드시나요? 너무 아프시면 움직이지 말고 가만히 계셔도 좋습니다. 뒤통수에도 근육과 근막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자주 풀어주시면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웨이브 베개를 조금 내려서 웨이브 베개의 아래쪽 날이 목 아래 오도록 하고 좌우로 천천히 움직여주세요. 정확한 위치가 따로 있는 건 아니에요. 내가 움직였을 때 시원하고 두둑두둑 하면서 근육이 풀어주는 부분을 찾아주세요. 자, 이제 구르기를 할 거니까 자리에서 일어나 앉아주세요. 블럭을 무릎 사이에 끼워주세요. 이때 발은 붙이지 않고 블럭의 두께만큼 벌려주세요. 발을 붙이면 허벅지와 무릎에 힘을 주지 않아도 블럭이 떨어지지 않아요. 허벅지 안쪽 힘을 기르기 위해 일부러 발을 벌리고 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구르기 열 개. 하나, 둘, 셋. 자, 올라올 때 배에 힘주고, 넷, 다섯, 자, 무릎에 힘 꽉, 여섯, 블럭 떨어지지 않아요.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번에는 앞으로 나란히, 그리고 만세 방구르기 후에 올라오셔서 잠시 홀딩, 올라오셨을 때 쭉 척추를 일자로 쭉 펴주셔야 복부 힘이 길러져요. 자, 이십 개 시작. 하나, 둘, 셋, 넷. 자, 허벅지 조이고, 다섯, 여섯, 일곱. 자, 올라오셔서 허리 펴고, 여덟, 아홉, 열, 둘, 둘. 자, 올라와서 홀딩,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십. 자, 마지막에 올라오셔서 잠시 홀딩합니다. 배에 힘 주시고 잠시만 버텨볼게요. 다리가 후들거리시나요? 저도 그렇습니다. 자, 조금만 더. 자, 배에 힘. 네, 천천히 다리 내려주세요. 자, 이제 T-move를 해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블럭은 계속 무릎 사이에 끼우고 실시합니다. 발은 블럭 두께만큼 벌려주시고 허벅지 안쪽 힘으로 조여주세요. 자, 뒤통수 깍지, 엉덩이 위로 시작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엉덩이 더 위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십, 셋, 둘, 셋, 넷. 자, 무릎 사이 조여주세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삼십. 자, 그대로 문질문질 해주세요. 자, 웨이브베개 위에 앉아서 에스씨 무브를 해볼게요. 뒤로 팔은 넘겨주시고요. 자, 오른 다리 쭉 펴고 왼쪽 다리는 세워서 자, 좌우로 움직여주세요. 이 동작을 할 때 팔목에 무리가 가시면 지난주처럼 누워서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앉아서 하면 몸의 무게로 조금 더 깊은 자극을 느낄 수 있어요. 자, 하루 종일 앉아 있었던 내 엉덩이를 좀 풀어주세요. 자, 반대로 왼쪽 다리 펴고 오른쪽 다리 접어서 왼쪽으로 움직여줍니다. 시원하시죠? <laughs> 이제 왼쪽 다리를 세우고 오른쪽 다리를 접어 왼쪽 다리 위에 올린 후에 오른쪽으로만 움직이며 엉덩이 주변을 풀어볼게요. 조금 더 깊은 자극이 올 거예요. 반대로 왼쪽 다리 접어 오른쪽 다리 위에 올리고 왼쪽으로 움직입니다.
자, 왼쪽으로, 왼쪽으로, 왼쪽으로. 자, 이제 이 번 동작을 해보겠습니다. 무릎 꿇고 앉아주세요. 벨트 없이 허벅지 안쪽을 최대한 붙여서 실시합니다. 가능하신 분은 바로 한 팔 한 팔 천천히 내려가시고, 저처럼 아직 이 번 동작이 어려우신 분들은 어깨 아래에 도구를 대주세요. 그리고 한 팔 한 팔 천천히 뒤로 내려갑니다. 호흡하면서 최대한 무릎이 바닥에 닿게, 그래서 복부와 허벅지 앞쪽 근육이 쭉 늘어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숨을 들이쉬고 내쉬면서 호흡 멈추지 마세요. 내쉬는 호흡에 무릎을 더 바닥으로 내려주세요. 가능하신 분들은 만세, 깍지 끼고 엄지와 검지손가락을 빼줍니다. 자, 계속해서 호흡해주세요. 이 번 동작을 통해서 체온이 상승하고 그리고 가로막의 긴장을 완화해줘서 호흡이 깊어질 수 있습니다. 또 허리 통증을 완화하고 골반을 교정하면서 다이어트 효과도 준다고 하니 여러분 이 이 번 동작 어려워도 꼭 연습해 보세요. 자, 이제 옆으로 돌아서 천천히 일어나세요. 엘무브입니다. 블럭 잊지 않으셨죠? 블럭을 무릎 사이에 끼워주세요. 발은 붙이지 않습니다. 블럭 두께만큼 벌려주세요. 자, 배에 힘주고 허벅지 안쪽에 힘을 꽉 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자, 배에 계속 힘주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십. 마지막 열 개는 다리를 쭉 펴고 진행합니다. 배에 힘주고, 자, 천천히 다리를 내려주세요. 하나, 둘, 셋. 자, 천천히. 자, 양쪽 다리에 같은 힘을 주도록 해주세요. 네. 다리가 후들후들 떨리시죠? <laughs> 저도 그렇습니다. 다섯, 여섯, 일곱, 가능한 만큼만 내려주세요. 여덟, 올라올 때 후, 아홉, 후, 열, 후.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제 삼 번 동작을 해볼게요. 무릎 사이에 블럭을 두고 웨이브 베개 위에 엎드려 주세요. 자, 손등 포개고 이마 손등, 다리는 쭉 펴주세요. 허벅지 안쪽과 무릎을 꽉 붙이려고 하시면 다리가 점점 떠오릅니다. 자, 다리 곧게 뻗어서 뒤쪽에 있는 벽 쪽으로 발가락을 보내주세요. 엉덩이와 허리 쪽까지 쭉 자극이 되죠. 혹시나 동작 중에 종아리에 쥐가 날 수 있으니까 너무 무리하게 힘을 주지 마세요. 자, 천천히 다리 내리고 발끝 바닥에 톡톡톡. 자, 삼 번 동작을 할 때 발은 서로 붙이지 않으면 좋겠지만 너무 힘드시면 그냥 붙이고 진행하세요. 잠시 휴식합니다.
자, 한 번 더 다리 쭉 펴고 무릎과 허벅지 안쪽 힘주고 다리 들어 올립니다. 마찬가지로 다리가 덜덜 떨리시죠? 높게 드는 것보다 무릎을 더 세게 블럭을 잡는다는 느낌으로 해주세요. 잘하고 계십니다. 조금만 더 들어볼게요. 자, 천천히 다리 내려놓고 발끝 바닥에 톡톡톡 휴식 취합니다. 후. 자, 이번에는 무릎을 접고 해볼게요. 자, 너무 힘드시면 다리 펴고 진행하세요. 자, 무릎으로 블럭 꽉 잡고 허벅지 안쪽에 힘주면 저절로 다리가 들립니다. 자, 무릎을 더 꽉 조여보세요. 허벅지도 더 조여볼게요. 자, 엉덩이와 허리 쪽으로 자극이 옵니다. 자, 조금만 더 들어볼게요. 천천히 다리 내려놓고 발끝 바닥에 톡톡톡. 자, 이제 일 번 동작을 위해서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나 주세요. 마지막 일 번 동작입니다. 웨이브 베개를 뒤로 잡고 블럭은 무릎 사이에 끼워줍니다. 자, 무게중심 뒤로 그대로 허리 숙이고 의자가 있다고 생각하고 무릎 굽혀 앉습니다. 자, 허리를 세워주고요. 열 발가락 들고 시선은 약간 사십오 도 상방. 자, 팔을 뒤로 쭉 펼치며 가슴 활짝 열어줍니다. 엉덩이 아래쪽 계속 힘주시고요. 자, 무릎도 조여주세요. 자, 엉덩이 조금만 더 뒤로 보내볼게요. 허리 더 세우고 가슴 활짝. 자, 뒤꿈치 밀고 올라옵니다. 자, 웨이브 베개 날로 허리 쪽 쓱쓱 밀어주세요. 문질문질. 다시 엉덩이 뒤로 하며 상체 숙이기. 무릎 굽혀 투명 의자에 앉고 허리 세워봅니다. 열 발가락 들고 자, 팔도 쭉 뒤로 펼쳐주세요.
자, 가능하시면 팔을 위아래로 움직여 보겠습니다. 자, 가슴 활짝 펴고 팔을 쭉 뻗어서 위아래로 천천히 움직여 주셨죠? 자, 엉덩이 조금만 더 뒤로, 뒤꿈치 밀고 올라옵니다. 웨이브베개 날로 허리 쪽 쓱쓱 밀면서 허리를 조금 이완해 주세요. 자, 이제 정말 마지막입니다. 몸통 숙였다가 뒤로 안고 허리 세워봅니다. 열 발가락 들고 웨이브베개 더 뒤로 팔 뻗어볼게요. 가슴 활짝 펴고 배는 쏙 넣어주세요. 자, 가능하시면 팔 위아래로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하체를 안정을 시킨 후에 팔을 움직여 주세요. 자, 엉덩이 더 뒤로 힘줘 볼게요. 뒤꿈치 밀고 올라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의 쿨 다운은 웨이브 베개로 종아리를 풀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무릎 꿇고 앉아서 허벅지와 종아리 사이에 웨이브 베개를 놓고 엉덩이를 좌우로 움직여주세요. 많이 아프시면 손으로 이렇게 받치고 하셔도 좋습니다. 오늘 허벅지 안쪽 힘을 기르기 위해 블럭을 사용하였는데 허벅지 안쪽 힘이 약하신 분들은 다리에 힘을 주려다가 허벅지가 아닌 종아리 힘을 끌어다 쓰셔서 종아리에 쥐가 나실 수도 있어요. 그럴 때 바로 이렇게 이완해 주시고 마무리를 하면 좋습니다. 종아리가 괜찮으신 분들은 심호흡으로 마무리해 주세요. 지난주 초보자용과 운동 순서와 개수는 똑같고 블럭을 활용해서 약간의 강도를 높여봤는데 어떠셨나요? 조금 더 힘드셨다면 성공입니다. 웨이브베개 밟기 워밍업 영상을 먼저 하고 비기너나 level up 중에 하나를 골라서 해주시면 삼십 분 만에 SNPE 운동 끝! 하루에 삼십 분만 투자해주세요. 좋아요, 댓글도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